낭만적인 예복을 갖춰 입고 중요한 순간을 향해 가자.
낭만은 저희 전문 아니겠어요?
키레, 우리 함께 내일을 향해 더 먼 곳으로 날아가자.
저도 천명이 되면 트리비 선생님과 짝을 이룰 수 있겠네요.
이제 엠포리어스가 승리할 때다!
멋진 몸매 유지하는 팁 좀 알려줘요. 보고 싶었어, 카스토리스. 작품 얘기 전에 포옹 먼저 할까?
안아봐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정말 따뜻해요.
최초의 지식의 씨앗. 환영해.
아낙사고라스. 한 글자도 안 빠뜨리고, 맞죠?
키레둥이 씨, 마음을 달래주는 양유꽃차 한잔 할래요?
히아킨 곁에 있으면 온몸이 따스해져. 계략은 저도 자신 있어요. 예를 들어 사람의 마음을 훔치는 거?
<laughs> 정말 빛나는 눈빛이네. 내 마음도 훔쳐가려고?
우리가 바라던 대로 사랑하는 세계를 위해 싸우자.
와, 네가 줬던 여명이 드디어 밝아왔어.
기억의 물결, 나와 함께 물살에 몸을 맡기는 거 어때?
바다의 노래에 맞춰 춤을 추다니 정말 가슴이 뛰네요. 카이사르님, 당신을 위해 왕좌를 준비했어요.
사랑의 율법으로 은하를 향해 전진하라!